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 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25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역대상 25장. 다윗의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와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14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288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섯째는 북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뱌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셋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넷째는 맛디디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다섯째는 여레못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여섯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7째는 요스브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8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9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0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1째는 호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2째는 깃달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3째는 마하시옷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4째는 로맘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었더라. 아멘. 역대상 25장입니다. 찬양대 24반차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22장은 다윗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내용이었습니다. 23장에서 26장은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의 직무를 위임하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10장에서 12장은 다윗의 업적 중에서 지금까지 그가 젊었을 때 행한 정치적인 사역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13장에서 17장은 종교적인 사역입니다. 18장에서 20장은 그의 군사적인 사역을 살펴보았습니다. 23장에서 26장은 성전 건축을 위한 자재를 비축한 일과 성전 봉사의 직무를 위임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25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찬양대 반차를 구성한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의 아들들의 수요와 그 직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31절 제비로 결정된 봉사의 순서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25장에서는 찬양대원의 주류를 이루는 아삽, 헤만, 여두둔의 자손들뿐만 아니라 그 외의 노래와 연주에 소질이 있는 형제들이 대폭 참여하여 직임을 맡게 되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놀라운 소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성전에서 봉사할 찬양대를 조직하는 일에 열의를 보였을 것으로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최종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로 찬양을 받으시기 위함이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지으셨습니까? 그 지으신 목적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성가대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합니다. 입만 벌리면 주를 찬양하고, 입만 벌리면 주를 노래하고, 입만 벌리면 십자가를 자랑하고 하나님 나라와 영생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과 제가 지어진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편 150편 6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숨을 쉬고 계십니까? 우리가 지금도 살아있습니까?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숨쉬고 있는 자가 해야 될 일은 우리의 입술을 불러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성령님을 통해서 주님을 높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가대원들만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종말론적인 입장에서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것은 천국에서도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요한계시록 7장 10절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여서 할렐루야 하고 하나님을 찬양한 것입니다. 땅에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천사들이 하던 그 찬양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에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찬양했습니다. 그럴 때에 그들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호사밧은 그들을 침략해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그리고 세일산 주민들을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게 하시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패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문제가 있으십니까? 찬양합시다. 염려가 있습니까? 찬양합시다. 질병이 있습니까? 찬양합시다. 찬양을 통해서 치료받고 찬양을 통해서 승리하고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와 능력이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찬양이 있는 자, 그 사람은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찬양이 있는 자, 그에게는 악령이 쫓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해서 성가대를 조직해서 하는 것처럼 비록 우리가 교회의 성가대가 아닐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때 여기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찬양대를 소집하고 이를 다시 체계적으로 조직한 다윗 왕의 행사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기쁘시게 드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1절에서 7절입니다. 1절에서 5절은 24반차를 차지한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의 아들들입니다. 6절에서 7절 찬양대의 조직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본단락에서 우리는 찬양대원 모두가 레위인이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도 지도자격인 인물들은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의 가족에 속한 자들로서 게르손, 고핫, 므라리 족속에 속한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25장에서 아삽, 헤만, 여두둔을 중심으로 해서 그 직계조상을 추적하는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레위지파에 속한 인물들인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는 달리 본단락에서는 아삽, 헤만, 여두둔을 중심으로 해서 그 직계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르손은 아합, 그핫은 헤만, 므라리는 여두둔으로 연결돼서 레위 온 지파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가대를 구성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어느 한 족속에 치우치지 아니한 공정한 행정이었습니다. 잘못하면 한 집단으로 치우치기 쉬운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나 다윗은 공정하게 한 집단으로 치우치는 직무분담이 아니라 성도 전체가 골고루 담당할 수 있는 업무 분담으로 하나님 앞에 봉사할 수 있게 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지도자는 재직 임명뿐만 아니라 교회를 위한 모든 봉사자를 공평한 원칙에 따라서 임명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가장 공정하게, 가장 공평하게, 그리고 주어진 직분을 받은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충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교훈이라고 하면 우리 교회에서 봉사하는 모든 사람들은 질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질서를 따라서, 재직도 질서를 따라서 봉사하고 성가대도 질서를 따라서 찬송하고 이 교회의 질서를 따라서 열심히 충성하는 일꾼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8절에서 31절입니다. 24반차로 결정된 직임의 순서들에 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삽의 네 아들과 여두둔의 여섯 아들들 그리고 헤만의 14 아들들을 연합해서 24반차를 나누어서 구성했습니다. 24반차 모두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의 아들들로 구성된 이유는 소집된 레위인들 중에 그들이 가장 탁월한 악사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우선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당대 최고의 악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각기 자기 아들들에게 자신들의 재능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물론 이들에게 있어서 재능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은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를 잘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레위인들을 이끄는 지도자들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아삽과 그 형제들은 법궤를 다윗성에 옮기고 감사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직무를 맡게 되었던 겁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은사를 선물로 받은 사람들이 그분의 사명을 맡게 된다는 사실, 이들과 함께 그 은사는 계속해서 개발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적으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마땅히 하나님의 은사를 사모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사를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봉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본단락에서 성가대원 명단 가운데 공통적으로 나타난 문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그 아들과 형제와 12인이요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표현은 가족 공동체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 이 생활의 중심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이 성도의 삶과 가족 공동체의 삶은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생활이 온 가족적으로 그리고 가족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 함께 성경 통독하는 삶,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삶, 가정에서 찬송소리, 가정에서 기도소리, 가정에서 성경 읽는 소리가 울려 나올 때 그것이 바로 고넬료의 가정이요, 아브라함의 가정이요, 노아의 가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의 가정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놀라운 역사가 계속해서 나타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우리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하는 가정의 기적의 가정, 능력의 가정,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다시 듣고자 원하시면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멘.